네, 시간이 되었으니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핵과 전쟁 없는 세상을 향한 한일 공동행동 첫 시작을 이곳 대전시청 앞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개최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함성으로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회를 맡은 저는 핵 재처리 실험 저지 30km 연대 집행위원장 이경자라고 합니다. 예, 오늘부터 1박 2일간 진행될 한일 공동행동 2019년 11월 행동은 후쿠시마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끝나지 않은 인재, 국경을 넘어 연대하라가 이번 행동의 전체 제목이고요. 나눠드린 자료로 공동 주최하시는 단체들은 대신하기로 하겠습니다. 잠시 참가하신 단체들 소개해드리면 먼저 일본 멀리에서 구로다 세츠코 선생과 일본에서 AWC 활동가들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와, 네. 그다음에 대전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의 문성호 공동대표님과 보건의료단체 연대회의의 김연희 운영위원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살림 대전에서 조합원들 오셨고요. 노동당 대전시당 정성철 당원님도 참석해 주셨고요. 그다음에 30km 연대와 천주교 정상연합회에서 이혜령 수녀님도 참석해 주셨고, 대전 녹색당의 권인하 공동위원장님 참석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기본소득당 대전시당 창당준비위원회 당원들 오셨고요. 그다음에 서울에서 평등노동자회와 AWC 한국위원회 공동대표 허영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일단 다 소개해드렸고, 지금 현재 반핵지구인 행동의 회원들이 오고 계신데 약간 늦는 관계로 오시는 대로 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공동행동을 준비한 이유는 최근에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문제와 아울러서 도쿄올림픽을 개최하는 것으로 아베 정권이 후쿠시마 핵 참사의 진상을 숨기고 심지어 후쿠시마에 사람이 살 수 없는 방사능이 높은 지역에도 주민들을 강제 귀환시키는 등의 굉장히 폭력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전 세계적인 연대를 통해서 이 핵 참사를 알리고 모든 핵을 폐기하는 운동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런 생각으로 저희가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문지로 대전을 선택한 이유는 대전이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핵 도시이고 핵시설 밀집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늘 핵무기로 이어질 수 있는 핵 재처리 실험을 하고 있는 원자력 연구원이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전이 또 다른 한국의 후쿠시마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이 첫 기자회견을 대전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대전시청에서 방금 영덕에서 영덕 핵발전소 반대 투쟁을 하고 있는 박혜령님 오셨습니다. 예, 그러면 먼저 이 행사를 준비하고 주관하셨던 AWC 한국위원회 허영구 대표님의 발언을 먼저 듣겠습니다.
예, 멀리 일본에서 오신 동지들 환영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지만 또 여러 행사를 함께 진행하면서 대전까지 왔습니다. 대부분 한국에서 탈핵이나 반핵 운동 하시는 분들이 원자력 발전소 중심으로 항의 행동을 하거나 또 집회를 하거나 여러 가지 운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그러나 대전이라고 하는 이 지역에서 탈핵운동과 반핵운동을 전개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잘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이 주요한 기자회견에도 언론사 이 취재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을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탈핵과 반핵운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원자력 만들어져 있고 또 사고가 빈발하고 다른 나라 예를 보더라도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원전 현장 이전에 그것을 연구하고 그것을 관리하고 또 그것을 계속적으로 확산시켜 나가는 그런 연구소, 연구원이 있는 곳이 사실 그 위험의 가장 시발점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대전은 원자력 연구원에서의 재처리 실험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화학 공장이라든가 무기 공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아름다운 도시처럼 보이지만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위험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반도 비핵화가 진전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한반도 비핵화 논쟁에서는 핵무기를 중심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핵발전과 관련해서는, 원전 가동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핵무기뿐만이 아니라 핵발전까지도 이 땅에서 사라져야 한다라고 하는 주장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후쿠시마에서 살고 계시고 또 후쿠시마의 핵발전 폭발사고 이후에 심각한 이 오염 상태, 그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제기하고 폭로하면서 국제연대를 해오신 구로다 선생님을 초청해서 이 멀리 대전에서 도대체 후쿠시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고 또 어떤 아베 정권이 어떻게 이 엄청난 문제를 감추고 덮고 올림픽까지 개최하려고 하는지, 지난번에 엄청나게 비가 많이 내렸을 때 마치 기상위원회에서 문제다 라고 다 걱정했지만 아베 정권은 그 기회를 이용해서 오염수를 태평양에 몰래 방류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지 않았나 라고 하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과 그리고 강연회, 그리고 또 서울 전역에서 열릴 강연회 내일 기자회견까지 오늘 일본에서 오신 구로다 선생님과 함께 핵의 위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그걸 넘어서서 우리가 함께 연대해서 탈핵 반핵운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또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허영구 대표님의 취지 발언이 있었습니다. 네, 잠깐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핵 재처리 실험을 중단하라! 지금 당장 모든 핵을 폐기하라! 네, 그 다음에는 짧게 좀 발언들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전을 대표해서 대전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의 문성호 공동대표님의 발언 잠깐 듣겠습니다.
예. 어제가 이제 입동이라 이제 겨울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멀리 우리 구로다 세츠코 선생님을 비롯해서 일본의 활동가들이 대전까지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아까 우리 허영구 대표도 말씀하셨지만은 대전이 핵으로부터 안전한 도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전 시민사회연대회의는 이러한 핵 없는 평화로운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대전 시민들과 함께 또 이렇게 국제적으로 연대하는 많은 동지들과 함께 핵 없는 세상, 그래서 우리 미래 세대들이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도록 열심히 활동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일정도 함께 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하시는 동안 건강하게 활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대전에서 강연회를 마치고 원자력 연구원을 잠시 둘러본 후에 서울로 가서 민주노총 회의실에서 다시 강연회를 열고 내일 오전에 광화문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것을 마지막 일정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생생한 이 방사능 혹은 핵참사에 대한 은폐 행위, 그 다음에 아베 정권의 계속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반동적인 행위에 대해서 많은 일본인들이, 일본의 노동자 민중들이 열심히 투쟁하고 계십니다. 네, 일단 이번에 강연을 하러 오신 구로다 세츠코 선생의 간단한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福島
여러분 안녕하세요.
の郡山市というところから来ました黒田節子って言います。
저는 후쿠시마현 고리야마시라는 그 도시에서 왔습니다. 구로다 세츠코라고 합니다.
皆様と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직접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혹시 제가 うまく使ってください。
마이크 하시고.
はい。福島、原発事故ですね。大きな原発事故が一旦起きるとどういうことになるか、これを、次の報告会などで詳しくは報告したいと思います。
후쿠시마 일단 원전에서 큰 사고가 발생하면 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 오늘 강연회에서 자세한 보고를 드릴 예정입니다.
事故前まで福島原発は世界一よくできた安全な原発だと言われていました。
사고가 일어나기 전까지 후쿠시마 원전은 세계 제일 안전하고 잘 되고 있는 그런 원전이라고 선전을 해왔습니다.
とんでもないことでした。私たちは、私たちの仲間、たくさんの何万人の人々が全てを失い、多くの家族がちりぢりバラバラになり、今もその状態は全く解消されてはいません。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사고와 관련해서 다치고 죽고 그리고 가족들이 다 이산되는 그런 상황에 지금도 놓여져 있습니다.
まもなく9年目になろうとしていますが、問題はさらに広く深く、なっていることがだんだんと明らかになってきているという状況です。
사고가 일어난 지 거의 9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문제가 하나도 해소된 문제는 없고 더 깊어지고 커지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子どもたちの甲状腺がんをはじめ、大人たちもさまざまな病気がダントツに増えています。
아이들의 그 갑상선암 암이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른들도 다양한 질병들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それにもかかわらず、国や県はこれが放射能のせいだとは一切認めていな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이런 질병의 증가들이 방사능 때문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방사능의 영향을 하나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原発事故は最初から本当の情報を隠蔽することから始まっています。
네, 원전 사고는 일단 일어나면 진정한 정보를 은폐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本当の情報をむしろ私たちは海外から、韓国をはじめとする海外から得なくちゃいけないという、そういう状況です。
그러니까 우리 후쿠시마 주민들은 진정한 정보는, 신뢰성이 있는 정보는 해외에서 얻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最近の台風ではさらに大変な目に遭いました。オリンピックのこともあります。詳しくは後で、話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国際連帯しないと私たちの力ではどうにもならない今の安倍政権があります。共に頑張りましょう。ありがとう。
네, 이번에 일본에서 큰 태풍 피해가 있었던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도쿄 올림픽도 있습니다. 예, 이런 문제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강연회에서 나누기로 하고요. 어쨌든 국제연대가 없으면 우리는 하루도 투쟁해 나갈 수 없습니다. 연대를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따 강연 꼭 들으러 오셔야 할 만큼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국제연대로 모든 핵을 폐기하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는 아베 정권 규탄한다! 도쿄올림픽을 당장 중단하라!
네, 여러 일본의 활동가들이 참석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예, 나중에 듣는 것으로 하고요. 예, 멀리 그 밀양에서 오신 김준환 신부님의 이야기를 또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짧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전이 원자력 연구원, 또 핵 재처리 실험, 또 뭐 핵연료 생산, 연구 이런 많은 문제로 핵과 관련돼서 뜨겁게 전국적으로 알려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 오히려 조용한 것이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뜨겁게 얘기되고 있는 고준위 핵 폐기물 문제, 이 논의의 제일 첫 번째 출발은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할 건지 아니면 폐기할 건지 먼저 결정해야 되는데 이 논의에서 대전을 빼버렸습니다. 이유는 괜히 이 문제까지 끌고 들어갔을 때 사용 후 핵연료 어떻게 할지 결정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2020년 되면 이 재처리 문제 더 연장할 건지 재처리 연구를 이 문제를 아예 제외시키면서 고준위 문제에서 대전이 빠져버린 것이죠. 결국은 저로서는 2020년 재처리 연구조차도 아마도 이렇게 조용하게 연장되면서 계속해서 그 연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싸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역인 여기 고준위 문제에 있어서 제일 처음 먼저 다뤄야 될 이 도시가 배제되고 당연히 다른 지역에서만 논의된다는 이 사실이 현재 우리 한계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면에서 언제나 뜨겁고 가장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가장 나중에 또 외롭게 싸울 수도 있는 이 대전의 핵연료 재처리 문제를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또 함께 연대하면서 또 오늘과 같이 이 문제가 단순히 이 한반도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정말 동북아, 특히 가장 가까운 일본과 함께 연대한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대전의 이 재처리 문제에 함께 연대할 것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다들 힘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전의 핵 재처리 실험이 2020년 내년까지 예정되어 있고 연구비가 현재 지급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쟁과 죽음을 부르는 핵 재처리 실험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 실험이 단지 실험에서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 문재인 정부가 탈핵, 입으로만 탈핵을 했는데요. 그것은 애저녁에 집어치운 바가 있고, 오히려 핵발전소를 수출하겠다, 핵 잠수함 이런 얘기를 공공연히 이야기하면서 그 찬핵 진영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듯한, 그리고 실제로 이 한반도에서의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라도 핵발전소를 모두 폐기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참된 표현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럴 의지와 시도를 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점에 저희가 강력한 우려를 표명할 수밖에 없고요. 대전에서의 싸움이 한반도의 평화를, 그리고 실제 동북아에서 전쟁과 핵이 사라지는 그 날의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하는 생각과 사명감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연대 부탁드리고, 저희도 후쿠시마에서의 일본 노동자 민중의 투쟁에 늘 관심과 지지를 보내고 함께 연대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예정된 강연이 있는 관계로 발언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 기자회견문 낭독을 대전에 계신 주민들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후쿠시마는 끝나지 않았다. 국제연대로 모든 핵을 폐기하자. 핵과 전쟁 없는 세상을 향한 한일 공동행동 2019년 11월의 짧은 일정을 마무리한다. AWC 한국위원회와 일본 이거 아니에요? 기자회견문. 전쟁과 죽음을 부르는 핵 재처리 실험 중단하고 국제연대로 모든 핵을 폐기하자. 핵과 전쟁 없는 세상을 향한 한일 공동행동 첫날인 오늘 일본과 한국의 반핵 활동가들은 첫 일정으로 대전을 찾아왔다. AWC 한국위원회와 일본 연락회의는 핵과 전쟁을 반대하고 평화를 지키기 위한 아시아 모든 노동자, 민중들의 투쟁을 지지한다. 지난 8월에는 서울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도쿄 올림픽을 반대하는 한일 공동행동과 기자회견을 진행했으며 이번에는 후쿠시마 현지에서 활동하는 구로다 세츠코 선생과 함께 1박 2일의 행동을 시작한다.
최근 한국 언론에도 다시 보도되고 있는 후쿠시마의 상황은 생각보다 참혹하다. 후쿠시마 핵 참사 당시 녹아내린 핵 연료에는 접근조차 불가능하고 냉각을 위해 들이붓는 물과 지하수로 방사능 오염수는 엄청나게 불어나고 있다. 이런 가운데 일본 정부는 오염수 저장 탱크를 무한정 늘릴 수 없기에 바다 방류의 불가피함을 예고하고 있다. 참사 현장의 제염 작업 등 방사능 피폭의 위험 작업을 베트남 노동자 등 사회적 약자들에게 전가시키고 있는 행태도 알려졌다. 후쿠시마 대부분 지역은 사실상 방사능 오염 상태를 회복하기 불가능할 뿐 아니라 산속의 방사능이 태풍 등으로 쓸려오는 재오염 또한 불가피하다. 그럼에도 아베 정권은 후쿠시마가 적절하게 통제되어 제염 작업의 성과로 안전해졌고 올림픽을 열어도 될 만큼 복원되고 있다고 호도하고 있다. 언론 통제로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지만 현장에서는 주민들의 강제 귀환과 함께 주택 지원 중단 등의 조치로 건강과 경제적 어려움 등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다고 한다. 뿐만 아니라 후쿠시마에서 생산되는 농수산물 수출 등으로 한국을 비롯한 세계인들의 안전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일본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폭 투하와 후쿠시마 핵 참사를 겪었기에 어떤 나라보다 핵의 위험과 참상을 잘 알고 있다. 그러기에 절대 다수 일본인들은 핵과 전쟁 없는 세상을 염원하며 평화를 지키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미국과 함께 끊임없이 전쟁을 불러일으키고 핵발전 재가동 등 핵 확산에 골몰하고 있는 아베 정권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가 첫 행동으로 대전에 온 것은 한국의 많은 핵발전소 지역과 마찬가지로 대전이 핵시설이 밀집한 핵도시이며 무엇보다 핵 재처리 실험이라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실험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핵은 결코 인간이 통제할 수 없으며 사고가 나지 않더라도 일상적인 방사능 피폭의 위험이 있는 죽음의 물질이다. 그런데 태우고 난 핵 연료를 재사용한다거나 핵 폐기물의 부피와 처분장 면적을 줄인다는 거짓말로 재처리를 시도하는 것은 죽음을 부르는 행위이다. 또한 핵 재처리 실험이 핵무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와 경고 또한 엄연히 존재한다. 핵 재처리 실험을 하고 있는 원자력 연구원 안에는 노후한 하나로 원자로 전국 두 번째로 많은 중저준위 핵폐기물 3만 드럼, 고준위 핵폐기물 1699봉이 보관 중이다. 사실상 핵폐기장인 셈이다.
바로 옆에는 전국에서 쓰이는 핵연료봉을 전량 생산하는 핵연료 공장이 있고 인근에 무기와 화약을 생산하는 군수공장도 있다. 지역 주민들의 오랜 반대로 핵재처리 실험의 전면 재검토를 공약했던 현 정부는 오히려 2020년까지 실험 기한을 보장해 주었고 그때 가서 재검토해보겠다는 여지마저 남겼다. 위험천만한 핵재처리 실험 도시, 핵 폐기물이 가득한 대도시 대전에서 후쿠시마 핵 참사의 교훈과 현실을 제대로 알리고 양국이 굳건하게 연대해 가겠다는 오늘의 결의는 그래서 더욱 역사적이다. 우리는 잘 알고 있다. 후쿠시마는 끝나지 않았고 일본만의 문제도 아니며 인류를 위협하는 참사이다. 어떤 나라도 핵의 위험에서 자유롭지 않을 것이기에 한국에서도 아베 정권에 맞서는 일본 노동자와 민중들과 굳건히 연대할 것임을 약속한다. 핵 재처리 실험의 전면 중단과 함께 나아가 모든 핵이 폐기되는 그날까지 함께할 것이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후쿠시마는 계속되고 있다. 후쿠시마는 계속되고 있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반대. 도쿄 올림픽 반대. 죽음과 전쟁과 죽음을 부르는 핵재처리 실험 중단. 핵발전과 핵무기는 하나다. 국경을 넘어 연대합시다. 모든 핵을 폐기하자. 지금 당장. 2019년 11월 11일 핵과 전쟁 없는 세상을 향한 한일 공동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핵발전과 핵무기는 하나다. 모든 핵을 폐기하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반대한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강연장까지 이동해야 되는데요. 저희 차로 일본 분들을 주로 태우고 갈 테니 한국 분들은